이번에 저희가 개발한 플라즈마 피부관리기, 저희는 이제 이름을 soft plasma no ozone skin solution이라고 명명을 지어서 앞 글자를 따서 SOPLANOS라는 이름을 저희가 지었습니다. 제품이 나오기 전부터 저희는 제품명을 먼저 짓고 시작을 했는데요. 그게 아마 연구 개발의 목표를 명확하게 나타내기 때문에 이런 일을 먼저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플라즈마라는 것은 100년 이상의 학문적인 역사를 갖고 있는 것으로서 가장 쉽게 얘기하기에는 이온화된 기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물질의 세 가지 상태인 고체, 액체, 기체로 이렇게 상태가 변할 때 열이라는 에너지를 가하게 되는데, 이 기체 상태에서 더 많은 열을 혹은 전기를 이용한 에너지를 가하게 되면 기체를 구성하고 있는 분자나 원자들이 이온화가 됩니다. 그래서 전자와 이온들로 구성되어 있는 또 다른 물질의 형태를 띠게 되는데, 이것을 우리가 플라즈마라고 하고요. 잘 알고 있는 태양의 상태, 그 다음에 번개, 오로라, 그리고 지금은 LED로 많이 바뀌었지만 예전에 많이 사용하던 형광등 내부가 모두 플라즈마 상태라고 말할 수 있어서 플라즈마는 사실 우리에게 매우 친숙합니다. 저는 원래 플라즈마를 학술적으로만 연구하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사실 제품이나 사업에 대해서는 큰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이제 여성분들, 특히 이제 저희 아내가 그 플라즈마 피부 관리기라는 거를 구입해서 사용을 하더라고요. 기존의 플라즈마 피부 관리기에서 문제가 되는 비릿한 냄새가 나는 것, 즉 이제 오존의 발생과 그 미세 스트리머로 인한 피부 자극 등에 대해서 저에게 많은 문의를 하였습니다. 문제점이 있는 오존을 없애고 스트리머를 없앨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게 되었고, 내가 플라즈마를 했으니 이걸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자, 개발해보자라는 마음으로 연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WHO라고 해서 세계보건기구에서 정하는 기준은 있습니다. 아무래도 제품으로 팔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 제품의 기준은 다 만족했으리라 생각을 하는데 아마 장시간 사용한다면 오존에 의한 피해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고요. 저는 한 15년간 플라즈마 분야를 연구했던 사람으로서 보시는 바와 같이 연구실에서는 기존에 잘 갖추어진 제품들을 이용해서 플라즈마를 발생시키고 그 플라즈마를 들여다보는 일이 저 연구의 주된 방향이었는데요. 제품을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디자인도 잘 필요하고 그다음에 가격에 대한 문제도 어려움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생각을 바꿔야 하는 작업이 되었고요. 완벽히 제품으로 나오진 않았지만 제가 목적했던 오존이 발생하지 않고 그리고 미세 streamer가 발생하지 않는 소위 soft glow plasma라는 것을 만들 수 있게 되었고요. 그 과정에서는 저희가 그동안 연구해왔던 진공 플라즈마와 대기압 플라즈마라는 분야의 융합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제가 개발하고자 했던 거는 대기 상태에서 피부에 적용할 수 있는 글로우 플라즈마라는 걸 만드는 것이었는데요. 그거는 진공에서만 가능하다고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두 연구 분야를 함께 진행하면서 학생들의 의견과 연구원들의 의견을 통해서 두 분야를 융합해 보니까 피부와 닿는 아주 작은 국소적인 부분에 진공 상태를 우리가 만들게 되면 충분히 글로우 플라즈마를 만들 수 있게 되고, 그로 인해서 자연적으로 오존은 발생하지 않게 된다는 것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피부관리기, 플라즈마 피부관리기 SOPLANOS는 피부와 닿는 부분에 아주 작은 국소적인 영역을 대기압보다 약간 낮은 음압을 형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영역 안에 soft glow plasma를 만들게 되고, 그 플라즈마와 닿는 피부는 플라즈마에 존재하는 많은 radical이라고 불리는 활성종들이 있습니다. 그 활성종들과 반응을 하여서 피부 친수화를 일으켜서 화장이 잘 되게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radical에 의해서 피부에 트러블을 일으키는 각종 균들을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학문적으로는 플라즈마를 이용한 살균 작용이나 표면 친수화에 대해서는 이미 학술 논문을 통해서 그리고 특허를 통해서 저희가 검증을 받았고요. 이제 제품화하는 과정 중에 어떻게 하면 소비자에게 더욱더 친숙하게 다가갈까, 디자인과 그 다음에 가격 경쟁력을 갖기 위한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플라즈마 피부 관리를 개발하면서 가장 단기적인 근시안적인 목표는 저희 아내가 더 이상 플라즈마 피부 관리기를 한 번만 사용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꾸준히 사용하여 그 아름다운 모습을 말년까지 계속 유지할 수 있기를 희망하는 게 저의 첫 번째 목표고요. 두 번째는 이 기술을 바탕으로 플라즈마를 연구하고 있는 저부터 시작해서 많은 학자들이 단순히 연구실에서 머무르는 기술이 아니라 제품으로서 그리고 소비자에게 만족을 줄 수 있는 플라즈마 기술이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희망합니다.